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화엄학 강의 제이십구 강 법성게 강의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십구에서 삼십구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궁좌 실제 중도상 구래부동 명위불. 마침내 참된 경계인 중도 자리에 앉고 보니 옛적부터 부동하여 그 이름이 부처였다. 중도 자리에 앉고 보니 예로부터 그 자리에서 잠시도 벗어난 적이 없더라. 그래서 부처라 불리게 된다 라는 뜻입니다. 이 중도 자리란 마음의 근본자리, 일심이라고도 하고 참마음 불성, 자성 청정심이라고도 불리우는 이 자리에, 이 경계에 와보니 옛부터 잠시도 벗어난 적이 없더라. 그래서 부처라 불리게 됐다. 이 궁은 법성의 바다에 들어가 더 이상 다다를 데가 없는 곳, 마지막 좌란 마지막에 들어가서 돌아가서 그곳에 머문다 라는 뜻입니다. 실제란 깨달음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이 실은 진과 망 이 두 가지 이분법이 없어서 유에 속하지 않는 재란 세계를 말합니다. 따라서 현상, 분별심, 중생계가 있는 그런 현상계가 아닌 진실한 세계, 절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진실과 본질의 세계인 중도상의 마지막으로 와보니, 자, 앞서 우리가 강의 어, 학습했던 행자가 본재로 돌아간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행자 환본재 이렇게 했을 때 실제는 무엇이며 본재는 무엇이며 중도는 무엇인가? 우리는 무시래로 한 번도 본재, 실제, 중도를 떠나본 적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우리가 분별심에 가려서, 중생심에 가려서 본재, 실제, 중도를 깨닫지 못했을 뿐이다. 이 본재란 참마음, 불성, 일심, 본래 면모 가리키고, 이 실제는 진여 법성의 뜻으로 이것을 천태종에서는 실상으로 이야기를 하고 화엄종에서는 중도 일심법계, 일진법계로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그러면 중도란 무엇인가? 연기된 유위법, 일체법 모두는 이렇게 예를 들어 사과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 사과 전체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색인 동시에 자성이 없으므로 연기된 것이 있기 때문에 공이라고 불리우고, 공은 동시에 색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색즉시공, 공즉시색, 공과 유, 본체와 현상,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본성, 마음의 근본을 이야기를 하고, 유는 현상, 존재, 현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이 본체와 현상이 각각 둘이 아니라 원융무애하다. 둘로 무이상이다. 따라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인 이 현상계의 이 존재 현상을 쉽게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 사과를 색이다 라고만 이야기해서도 틀리고 이것을 공이다 라고만 해서도 틀리고 이 색과 공이 그러면 따로따로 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도 틀립니다. 색도 아니고 공도 아니며 쌍차 양변을 사법계와 이 이법계 양변을 쌍차 막았다. 동시에 색과 공이 각각 둘이 아니다. 그러면 어떠냐? 한 가지로 이렇게 초월해서 비춘다. 따라서 쌍차, 쌍조 이것을 중도다. 결국은 이렇게 이법계, 사법계, 생사, 졸고, 시름 이러한 양변에 떨어지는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비춘다. 쌍차, 쌍조한다 라고 해서 이것을 중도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화엄에서는 이사무의 법계로 표현했습니다. 화엄경을 설하신 핵심은 일승법문, 일승법계, 하나의 진리, 이 중도법을 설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처님의 팔만 사천경을 줄여놓으면 이 화엄경이라고 하고 이 화엄경을 요약한 것이 법성게인데 이 법성게의 첫 일구 법성원융 무이상, 법과 성은 무이상이다 라고 했을 때 그 무이상, 그 중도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연기된 유위법의 세계는 색인 동시에 공이다. 이 색도 떠나고 공도 떠나고 원융무애해져서 중도다. 중도를 다른 표현으로 일승이다, 원교다, 일승 원교다. 따라서 색도 공도 중도도 따로따로 독립된 것이 아니라 이 색, 공, 중도가 모든 것이 원융해서 있는 그 진실한 세계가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든 일체법, 만법, 우리 모든 존재 현상의 존재 방식 자체가 색과 공과 중도 이러한 것들이 모든 것이 원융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화엄의 종치, 화엄의 근본 뜻은 중도법이며 쌍차 쌍조다. 청량스님께서 화엄은 원교이며 이를 쌍차 쌍조의 중도다. 이 뜻을 분명히 하면 화엄의 근본 종치, 근본의 뜻, 근본 가르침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불교에서 구경의 최후의 원리를 설한경을 화엄경이라고 합니다. 화엄경을 다시 일승원교라고 합니다. 심증명정, 쌍차이변, 마음이 밝고 깨끗하면, 여기서 마음이란 일심 참마음 불성자리에서 보면 양변을 쌍으로 막고 쌍차하고 정입중도 쌍차이도다. 중도에 들면 이제를 쌍으로 붙인다. 이 여기에서 이제란 속제, 진제, 이법계, 사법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좋음, 싫음, 생과 사, 선, 악, 이 두 가지 분리되어져 양변으로 떨어진 것을 쌍으로 비춘다. 따라서 쌍차, 쌍조다. 중도에 들면 이제를 쌍으로 비춘다. 진속이 서로 통한다는 것입니다. 선악 등 양변이 서로 원융무애하다. 무분별이다. 결국 선이며 악이며 좋고 나쁨은 우리의 중생심의 분별로 나온다, 나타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차별적인 선악이나 유무의 양변을 완전히 초월하는 동시에 완전히 융합하는 것, 이게 중도법이다. 쌍차 쌍조의 중도법은 불교의 모든 것입니다. 이 중도법을 설하는 대표적인 경전들이 법화경, 화엄, 이러한 모든 대승 철학을 녹여서 선불교를 이루었던 선종, 이 부분들도 전부 다 중도법 아닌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생과 열반 등 이원화되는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해서 어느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부처님은 때에 따라서 생사에도 열반에도 자유자재하신다. 이 중도상, 궁자실제 중도상, 마지막에는 중도 자리에 앉아보니 생사에 초월해서 생사에 자유자재한 것, 이것을 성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궁자실제 중도상, 이 이야기는 성불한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구래부동 명위불, 옛부터 움직이지 않는 것이 바로 이름하여 부처님이라 한다. 움직이지 않는 것, 이사가 명연에서 본체계와 현상계, 진리의 세계와 이 현상계가 서로 즉하여 분별이 없는 것, 모든 사물이, 모든 존재 현상들이 내 눈앞에 일어났지만 그 이치에서 볼 때는, 깊은 이치에서 볼 때는 그것은 나타나지 않는 것과 같다. 예를 들어 이 습기라고 하는 것이 얼음도 되고 이슬도 되고 구름 등 여러 가지 형태로 존재와 현상으로 나왔지만, 나타났지만 습기라는 본성이 달라진 것은 없다. 움직이지 않았다. 여러 모양으로 돌아다 다녀봤지만 한치도 한 발자국으로 움직이지 않았다. 그래서 구래부동이다. 여러 가지 작용을 끊임없이 일으켰지만 그 본질은 그대로 있다. 우리 본 마음은, 우리 불성자리 자성자리는 그 본질은 그대로 있다. 따라서 제 법은 부동, 움직이지 않았다. 본래 적적했다. 구래 부동 명의불. 그래서 어, 부처님으로 이름한다. 본래부터 누구나 실제의 중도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시간적으로도 일 분 일 초도 떠나지 않고 공간적으로도 일 밀리미터도 떠나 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가 분별로서 현상계와 절대계가 갈라져서 이렇게 스스로 고통을 받아 육도윤회를 하면서 돌아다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존재의 실상과 사람의 실상을 분명하게 깨달은 성인들은 모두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꿈속에서 여러 군데 돌아다니던 사람이 꿈을 깨고 보니까 그대로가 본래 그 자리다. 제자리에 있는 것, 깨달은 사람, 그 이름하여 그것이 부처님이다. 구래 부동 명예불.